안녕하세요, 헬로핸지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워볼 프랑스 자수 기법은 더블 레이지데이지입니다. 어, 더블 레이지데이지 같은 경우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lazy daisy를 이제 더블로 이중으로 하는 기법인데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lazy daisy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바늘을 밑으로 쏙 빼서 이렇게 실을 왼쪽으로 보내고 다시 제자리로 들어가서 떠줄게요. 어, 떠주고 실을 시계 방향으로 걸어주세요. 살포시 걸어서 바늘을 뽑아줍니다. 뽑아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바깥쪽에 찝어주고요. 이렇게 하면 lazy daisy 하나가 완성됐죠. 이 lazy daisy의 안에 lazy daisy가 하나 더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lazy daisy를 안쪽에다가 한 번 더 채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에다가 이렇게 나와서 똑같이 제자리로 들어가 줍니다. 나온 곳에 제자리로 들어가서 떠줄게요. 이렇게 뜨는 위치는 중간이 될 수도 있고 여기 끝이 될 수 있고 길이는 원하는 길이만큼, 표현하고 싶은 길이만큼 떠주시면 되고요. 저는 한 요 정도 정도만 떠볼게요. 그래서 똑같이 실 시계 방향으로 걸어서 찝어주시고요. 바늘 뽑고 이렇게 해서 당기, 당기고 찝는 거는 바깥에 찝지 않고 이 고리 안에서 얘를 고정할 수 있게 여기, 여기 고리 맞춰서 찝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제 여기 lazy daisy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lazy daisy 또 하나 있고 이렇게 두 개가 보이시죠? 이 두 가지 이렇게 두 번 하는 거를 더블 lazy daisy라고 합니다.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밑에서 한번 나와서 이렇게 lazy daisy 하나 만들어주고 집어주고 자, 여기서는 이 안쪽 lazy daisy는 바짝 붙여서 제가 떴는데 이번에는 반만 만들어 볼게요. 또 원 안에서 나오고 나와서 올려주고 떠주고 다시 제자리 들어가서 이번에는 반만 떠볼게요. 조금만, 이만큼만 떠서 똑같이 실 걸고 당겨줍니다. 이렇게 당겨주고 아까 찝는 것도 여기가 아니라 이 안에 있는 lazy daisy에 맞춰서 찝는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맞춰서 찝어주고 이렇게 여기 길이를 끝까지 한 것과 조금 덜 채운 거의 차이 보이세요? 어, 이제 모양 꽃잎이나 아니면 표현하고 싶은 도안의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안에 채워주는 거리도 다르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어, lazy daisy와 더블 레이지 데이지의 차이는 어, lazy daisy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나만 하기 때문에 안쪽이 여백이 너무 많아서 채우고 싶은 꽃잎이나 채우고 싶은 도안이 있을 때는 더블 lazy daisy를 하면 좀 더 채운 느낌이 있어서 더 깔끔하게 완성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이상으로 더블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 기법 하는 방법이었습니다.